가상자산 거래소 코인원이 가상자산 리워드 서비스인 코인원 플러스를 통해 오는 삼십일 일까지 트론 데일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부산시가 블록체인 기술은 물론 가상자산을 기반으로 하는 토큰 경제 실험장으로 다양한 혁신 서비스 실험에 나섭니다. 지난해 오월 파산 신청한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트래빗의 자금 일부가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 지갑에 흘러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 코리아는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와 오더북 공유를 통한 신규 코인 거래를 지원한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원이 가상자산 리워드 서비스인 코인원 플러스를 통해 오는 삼십일 일까지 트론 데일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벤트 참여자들에 대한 리워드 분배는 팔월 십오일 일괄 진행되는데요. 참여를 원하면 코인원 거래소에서 트론을 보유하고 daily staking 약관에 동의하면 됩니다. 트론은 위임지분증명 방식을 채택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특정 노드가 블록을 생성하며 의사결정 참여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트론 블록체인에서는 최상위 대표자가 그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벤트 참여자들은 코인원에서 트론을 보유함으로써 자동으로 코인원 최상위 대표자에 대한 투표자가 되며 이에 대한 리워드를 받습니다. 코인원 플러스는 staking과 daily, lockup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현재 데일리 서비스를 통해 위임할 수 있는 가상자산은 트론과 테라의 루나, 코스모스 아톰 등입니다. 파이낸셜 뉴스에 따르면 세계 첫 블록체인 규제특구 부산시가 블록체인 기술은 물론 가상자산을 기반으로 하는 토큰 경제 실험장으로 다양한 혁신 서비스 실험에 나섭니다. 팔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부산시는 블록체인 기반 부동산 집합투자 및 수익 배분 서비스, 블록체인 기반 데이터 리워드 및 거래 서비스와 블록체인 기반 의료 마이데이터 비대면 플랫폼 서비스 등 블록체인 특구 이 차 사업을 최종 선정하고 블록체인 규제 자유특구 규제 특례를 활용해 블록체인과 가상자산을 활용한 다양한 혁신 서비스 발굴에 나섭니다. 내년에는 부산 지역 내 블록체인 기반 지역 화폐 서비스를 상용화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오월 파산 신청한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트래빗 피해자들이 제공한 지갑 주소 열 개의 자금 흐름을 추적한 결과 총 삼십이억 원어치의 비트코인 중 오억 원 규모가 mixing and tumbling 과정을 거쳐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 지갑에 흘러간 것으로 칠 일 확인됐다고 서울신문이 전했습니다.
고객들의 돈을 출금하지 않고 기획 파산했다는 의혹에 휩싸인 트래빗은 이 같은 수법으로 고객들의 비트코인을 해외 거래소로 빼돌렸을 가능성도 의심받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설립된 트래빗은 단독 상장한 코인 이십오억 원어치의 당일 완판 기록으로 관심을 끌었습니다. 거래소가 자체 발행한 코인인 티씨오 역시 칠십오억 원어치 판매됐습니다. 하지만 설립 사 개월 만인 그해 십일월부터 이듬해 삼월까지 네 차례 보이싱 피싱 범죄 위험을 이유로 고객들의 원화 입출금 중단을 수차례 반복하다가 돌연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운영진에 대한 사기 배임 고소가 이뤄졌고 현재 피해액은 백억여 원으로 추산됩니다. 트래빗처럼 출금 중단을 반복하다가 갑자기 파산하거나 폐업하는 행태는 최근 중소형 거래소들이 자주 쓰는 투자금 먹튀 수법입니다. 지난해 트래빗을 비롯해 올스타빗, 유비트, 키트코리아, 인트비트 등의 거래소가 이 같은 방식으로 잇따라 문을 닫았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 코리아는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와 오더북 공유를 통한 신규 코인 거래를 지원한다고 칠 일 밝혔습니다. 바이낸스 코리아에 따르면 현재 오더북이 공유된 코인은 리플, 이오스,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사 종입니다. 이번 주 중 비트코인 캐시를 추가 지원할 예정입니다. 해당 코인은 비트코인, 테더, 바이낸스 달러 마켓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오더북 공유의 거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바이낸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충전 후 테더와 바이낸스 달러로 전환해 사용할 수 있는 페어도 함께 오픈했고, 해당 페어는 바이낸스닷컴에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코리아 관계자는 기존보다 거래 지원 코인이 대폭 늘어나면서 거래소가 많은 활기를 띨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